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가자 하나님 준비하신 예배로 사랑 기쁨 가득 넘쳐 모두 드려 하나님 내게 주신 것처럼 사랑 기쁨 모두 드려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좋아,
날 알고 계시는
하나님 좋아,
좋아 좋아 예배가 좋아 하나님 만나는 예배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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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가 좋아 기쁨이 넘치는 예배가 좋아 기쁠 때도 슬플 때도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하나님만을 온 맘 다해 예배할 거야. 가자 하나님 준비하신 예배로 사랑 기쁨 가득 넘쳐 모두 드려 하나님 내게 주신 것처럼 사랑 기쁨 모두 드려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좋아,
날 알고 계시는
하나님 좋아,
좋아 좋아 예배가 좋아 하나님 만나는 예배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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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가 좋아 기쁨이 넘치는 예배가 좋아 기쁠 때도 슬플 때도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하나님만을 온 맘 다해 예배할 거야. 좋아 좋아 예배가 좋아 하나님 만나는 예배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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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가 좋아 기쁨이 넘치는 예배가 좋아 기쁠 때도 슬플 때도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하나님만을 온 맘 다해 예배할 거야.
Sing, sing, sing 함께 모여 찬양하는 이 시간, 나는 예배가 좋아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다 함께 sing, sing, sing 노래하며 기뻐 춤을 추면서 나를 부르시는 주님 앞에 힘차게 달려나가요. 1, 2, 3, 4. 주님만 찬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전심으로 주 예배하며 기쁨으로 내 삶을 드려요. 주님만 찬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 나는 예배가 좋아요. 다 함께 sing, sing, sing 함께 모여 찬양하는 이 시간, 나는 예배가 좋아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다 함께 sing, sing, sing 노래하며 기뻐 춤을 추면서 나를 부르시는 주님 앞에 힘차게 달려나가요. 1, 2, 3, 4. 주님만 찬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전심으로 주 예배하며 기쁨으로 내 삶을 드려요. 주님만 찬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 나는 예배가 좋아요. 주님만 찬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전심으로 주 예배하며 기쁨으로 내 삶을 드려요. 주님만 찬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 나는 예배가 좋아요. 나는 예배가 좋아요. 나는 예배가 좋아요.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게 돼서 너무 기뻐요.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대로입니다. 우리 친구들 잘 들었죠? 그럼 그 두 귀를 더 쫑긋해서 오늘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잘 읽어줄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 잘 듣고 오늘 말씀이 무엇인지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말씀 들을 준비 다 됐죠? 오늘 말씀 제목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다 함께 잘 들어보아요. 우와, 여기 멋진 장군님이 함께하고 있어요. 저 번쩍번쩍 빛나는 칼과 갑옷을 보세요. 이 장군님의 이름은 나아만이에요. 아람이라는 나라의 군대 장관인데 군인 아저씨 중에 최고로 높은 사람이래요. 나아만 장군이 한마디만 하면 모두 그 말대로 척척 움직여요. 저기 있는 것을 옮겨라! 네, 장군님! 척척척척척. 저기 있는 게 별론데 저기 있는 것 좀 옮겨봐! 네, 장군님! 척척척척척. 자, 다 함께 한 줄로 서시오! 네! 척척척척척. 왕도 나아만 장군님을 엄청 아꼈대요. 누가 봐도 나아만은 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집에 와서 갑옷을 벗으면 나아만은 슬펐어요. 왜냐고요? 나아만에게는 아주 괴롭고 아픈 피부병이 있거든요. 어떤 약도 치료도 소용이 없어요. 이 피부병만 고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나아만 장군은 몹시 괴로웠어요. 어느 날 나아만의 아내는 이를 도와주는 여자아이의 말을 듣게 되었어요. 장군님이 이스라엘에 계신 우리 엘리사 선생님을 만나시면 틀림없이 그 병을 치료하게 될 것인데, 아, 우리 장군님 어떡하시면 좋아. 이 소리를 들은 나아만의 아내가 나아만에게 알려주었어요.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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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는 여자아이가 그러는데 당신이 엘리사 선지자에게 가면 그 피부병이 나을 수도 있대요. 이 소리를 전해들은 나아만은 망설이지 않고 당장 많은 병사들과 함께 어마어마하게 많은 선물을 가지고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러 갔어요. 자기를 괴롭히는 그 피부병만 나을 수 있다면 어떤 쓴 약이라도 먹고 어떤 아픈 치료라도 받을 결심이 되어 있었죠.
드디어 엘리사의 집에 도착했을 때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가 금방 나을 줄 알았어요. 엘리사의 신하가 엘리사님, 나아만 장군님이 저희 집에 찾아오셨어요. 그러면 엘리사가 그 이야기를 듣고 어머, 나아만 장군님이 오셨다고? 그럼 얼른 나가봐야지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하지만 엘리사는 문 밖으로 나와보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집에 있는 사람을 시켜서 나아만에게 하나님의 말씀만 전달했어요. 당신은 요단강으로 가서 몸을 7번 씻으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피부가 깨끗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몇 번이라고요? 7번 씻으라고 했어요. 근데 뭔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엘리사는 나아만 장군이 누군지 몰랐었던 걸까요? 아니에요. 엘리사도 나아만 장군이 대단한 사람인 것도 또 피부병을 고쳐달라고 온 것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나아만의 피부병을 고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나쁜 피부병이 나으려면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고 따라야만 했고, 엘리사는 나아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보려고 그랬던 거예요. 하지만 나아만은 화가 머리 끝까지 났어요. 아니, 내가 높은 군대 장관인데 나와보지도 않다니. 내 생각에는 엘리사가 딱 내 앞에 나와 손을 들고 내 상처난 곳에 치료해 줄 줄 알았는데 이게 뭔가 보잘것없고 요단강에서 몸을 씻으라고? 참, 차라리 우리 아람 땅에 깨끗하고 좋은 강가에 가서 몸을 씻는 게 훨씬 낫겠다. 나아만 장군이 화를 내면서 돌아가려고 하자 옆에 있던 사람들이 말했어요. 장군님, 장군님, 병이 낫는다면 이보다 더 어렵고 힘든 일도 하려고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냥 요단강 가서 7번만 씻으라고 하시니까 그대로 해보세요. 나아만 장군은 이 말을 듣고서 곰곰이 생각해보고 다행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요단강에서 몸을 7번 씻기로 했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정성껏 깨끗이 씻었는데 피부병은 그대로였어요. 다시 다시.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하라는 대로 거의 다 했는데도 하나도 낫지 않았어요. 하지만 나아만은 엘리사 선지자의 말씀대로 일곱 번째 마지막 목욕을 곧 마쳤어요. 그때였어요. 아니, 이럴 수가! 내 피부가 깨끗해졌다. 목욕을 마치자마자 내 살이 아기 피부처럼 깨끗하게 살아났구나. 이제 아프지도 않고 가렵지도 않아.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아만 장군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더니 하나님이 병을 고쳐주신 거예요. 이렇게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을 순종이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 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순종! 네, 좋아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해요. 하나님은 나를 만드시고 사랑하시고 가장 좋은 것을 말씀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도 지금부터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나중에 어린이가 되고 더 어려운 일이 생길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게 된답니다. 그리고 또 무럭무럭 자라서 어른이 되면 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어린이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바랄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 볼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비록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려고 하였지만 결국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나아만 장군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더욱 더욱 큰 축복을 내려주실 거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마음속으로 잘 알 수 있도록 하나님 언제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생각대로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어린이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친구들. 이제 공과 시간이 되었어요. 오늘 공과 자료는 47페이지에 있는 용지를 가지고 진행하려고 해요. 오늘 공과 준비물은 공과 자료와 풀, 그리고 나아만 장군의 깨끗해진 모습의 스티커를 준비해 주세요. 그러면 준비물 준비 다 하고서 다시 만나요. 우리 친구들 준비물 준비 다 되었나요? 그렇다면 전도사님과 함께 공과하기 전에 말씀 복습하는 게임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짜잔! 이 사람이 누구일까요? 이 사람은 맞아요. 나아만 장군님이에요. 나아만 장군님에게는 치료를 해도 낫지 않는 피부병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그고 목욕을 하자 깨끗하게 나았죠. 우리 친구들 말씀 잘 기억나죠? 요단강에 몸을 담그기 전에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가 직접 고쳐주지 않아서 화가 많이 나 있었어요. 하지만 자기의 생각을 버리고 순종하자 하나님께서 나아만 장군의 병을 고쳐주셨죠. 전도사님이 이제 여기 있는 요단강에, 자, 우리 이제 이걸 요단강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요단강에 나아만 장군을 물속에 넣었다가 뺄 거예요. 물속에 들어갔던 나아만 장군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전도사님이 나아만 장군을 물에다가 넣을 때 우리 친구들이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숫자 같이 세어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자, 옳지. 아이고, 나아만 장군님 너무 크다. 자, 한 번. 자, 이제 한 번 들어갔었죠? 아직 안 깨끗해졌어요. 두 번. 자, 두 번. 아직도 안 깨끗해졌어요. 자, 세 번. 우리 총 몇 번 들어갔다 나오셔야 되죠? 7번. 아직 좀 남았네요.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자, 6번까지 들어갔어요. 마지막 한 번. 7번. 와, 우리 친구들 나아만 장군님이 7번 들어갔다 나오니까 이렇게 정말 깨끗해졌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정말 병이 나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나아만 장군님처럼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멋진 상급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그럼 이제 어린이 여러분이 준비한 공과 자료와 준비물로 활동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짠! 아까 준비했던 이 카드를 다 뜯어낼 거예요. 여기 있는 바다 사진도 물고기도 나아만 장군님도 다 뜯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 뜯고 다시 전도사님 만나요. 우리 친구들 다 뜯었죠? 자, 이곳이 하나님께서 나아만 장군에게 가서 몸을 담그라고 했던 요단강이에요. 이 요단강 카드를 잘 만들 수 있게 점선을 따라 한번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반으로 접고요. 자, 이렇게 접은 다음에 나아만 장군님도 반으로 접어볼 거예요. 짜잔! 나아만 장군님도 반으로 접어볼게요. 짜잔! 안으로 접었다가 밖으로도 접어주세요. 그다음에 여기 풀칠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여기다가 붙여주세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우리 친구들 잘 안 붙으면 여기 테이프로 붙여도 돼요. 자, 접었다가 접었다가 피면 한 번, 또 접었다가 두 번, 접으면 물 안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장군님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 주변에 물고기 많이 뜯었죠? 우리 이거를 주변에다 이렇게 다 붙여보세요. 우리 친구들 다 붙였어요? 전도사님은 다 나아만 장군님을 바라보게 물고기를 한번 붙여봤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요번에도 나아만 장군님이 요단강에 7번 들어갔다 나올 수 있게 한번 숫자를 한번 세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몇 번 남았죠? 자, 2번 남았어요. 나머지 2번도 한번 세볼게요. 1, 6, 일곱! 자, 일곱이면 우리 무슨 일이 일어나야 되죠? 자, 맞아요. 나아만 장군님의 몸이 깨끗하게 나아야 돼요. 그럼 이제 나아만 장군님 위에다가 이렇게 깨끗해진 몸의 스티커를 여기다가 붙여주세요. 그럼 스티커를 이제 붙였어요. 자, 마지막 일곱 다시 세볼까요? 일곱! 자, 나아만 장군님 깨끗하게 나았네요. 이렇게 나아만 장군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 여러분들이 되길 바랄게요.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도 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